자, 리리에서 이제 이번에 공격 수단으로 하나 생긴 게 자세죠? 래빗 자세. 원래 존재했던 기술인데, 어, 원래 존재했던 자세고 그 전에는 이걸 안 썼어요. 왜냐? 여기서 나오는 공격들이 진짜 형편없었잖아. 어, 형편없었잖아요. 이런데 자, 이번에 래빗 자세가 지금 래빗에서 나가는 기술이 래빗 자체에서 나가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히트 engager, 하단, 그리고 dropkick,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활용을 이게 래빗이 그 그렇게 생각하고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쨌든 리리의 장점은 횡신을 통한 회피니까 래빗도 당연히 기술이 피해지겠지 라고 생각하시고 쓰시는 분들 많은데, 래빗 자체에 이거 회피력은 없어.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이거는 내가 주도권을 갖고 있을 때 그냥 쓰는 거야. 어디서? 가까이서 쓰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서 쓰는 게 아니라 중거리 혹은 내가 주도권을 아예 갖고 있을 때 쓰는 기술입니다. 자, 리치를 아까 보시면은 이게 리치 한 이 점 팔, 상대의 기술이 안 닿을 만한 거리죠. 여기서 하단이랑 중단이 다다. 졸라 길어요 진짜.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데 래빗이 그러면은 지금 command가 자, D 왼발, D 오른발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러면 래빗이 어떻게 나가는지를 알아야겠죠. 뭐 생자세에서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 두 번째 아까 얘기했듯이 자, 리리는 지금 현재 D돈 상태 심리가 굉장히 좋다 그랬잖아요. D돈 상태에서 주도권을 잡고, 어? 하도 스펙이 좋으니까 D돈 상태 상대가 얼어있을 때 D자세에서 D 왼발이나 D 오른발을 눌러줘도 나가. 오케이? 보이세요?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도권 원원이나 아니면 횡신 오른발 맞춰놓고 상대가 아무것도 안 한다? 돌아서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돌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얘가 기술 자체에서 래빗을 한 게 받은 게 있어요. 이거 크로아존에 한 다음에 뒤왼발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게 나가. 어. 나가는데 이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자, 아니 가드 시키고 이거 써봐야 영이잖아. 의미가 없다. 당연히 의미가 없어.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은, 자, 아까 전에 내가 진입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얘기했죠. 뒤왼손. 뒤왼손이 카운터가 나게 되면은 이게 확정이야. 어. 가드 시키고는 모르겠지만 맞추고 난 다음에는 상황이 얘기가 달라져요. 이거 한번 보여줄게.
응? 이겨버린다고. 강제로 막아야 돼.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만약에 맞았다 눌러주고 이 한 다음에 이제를 걸면은 무조건적으로 걸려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데 래빗 지금 어떻게 활용법은 아시겠죠? 그 뒤에서 맞은 자가 좀 커졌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뒤엔손을 맞으면은 이것도 들어가. 인게이저도. 근데 이제 뒤엔손 맞추고 인게이저를 맞고 난 후에 필드에서 이런 상황이 생기면 히트에서 래빗이 들어가게 되는데 히트 래빗은 조금 얘기가 달라져요. 아까 전에 자, 일반 이거 래빗 하다면 그냥 낮아빠지고 플러스 삼의 이득이죠? 근데 히트가 만약에 켜진다. 그냥 낮아빠져요. <laughs> 물론 나의 히트는 소모를 하지만 데미지가 사십이? 아니죠. 와라까지 들어가요. 물론 막히고 난 다음에 리스크는 동반합니다. 우리 카왕님께서는 띄워요. <laughs> 자, 아까 인게이저 이거 얘기했죠. 어, 이거 중단. 중단 같은 경우는 히트를 켰을 때랑 껐을 때랑 중단이 바뀌어요. 잠깐. 자, 이거 인게이저인데 마이너스 구, 드라킥인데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긴 하죠? 근데 어쨌든 인게이저를 키려면은 이걸로 들어가게 되잖아. 노멀 상태는 인게이저 키기 위해서 중단을 이걸로 가지고 히트 상태에 돌입을 했다. 그러면은 이걸로 가는 게 아니라 드라킥으로 가는 거예요. 드라킥 데미지 보이세요? 이게 마이너스 이, 이에 아까 전에 자, 이십사에 지금 보이세요? 이십사에 날아가는 거리도 뭔가 좀 형편없잖아. 날아가는 거리 보이세요? 그만큼 벽강이 잘 되고 데미지도 삼십육으로 무려 십이나 올려줘. 가듯이 이득입니다. 이득인데 이게 어디서 더 빛을 발하냐면은 벽이 되면은 플러스 구로 바뀌어요. 그 가뎀 보이십니까? 가뎀? 어, 가뎀이 지금 데미지가 이게 십육으로 나오는데, 자, 이거 십육 플러스 벽 비틀은 무조건 삼 데미지 추가예요. 어, 맞으면 대박인 거죠. 왜냐? 맞을 수밖에 없어. 이게 너무 무서우니까. 아, 웨이브 원포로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이제 질문 드린 분이 계시는데, 물론 이것도 좋아요. 근데 자, 래빗 상태에서는 내가 래빗 돌입했다. 그러면 그냥 드라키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원포는 히트에도 확정 아니에요. 어.
보이시죠? 일 타 이 타에도 확정이 아니야. 그럴 바에는 그냥 래빗 돌리고 바로 이지 걸어주는 게 좋다. 상대방이 내가 히트가 얼마 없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히트 대시로 들어가주면 돼요. 이, 진짜 이 용도가 조금 다르죠? 어. 그러니까 상대가 이게 뭔 말이냐면은, 자, 이게 십구씩 달잖아. 그렇죠? 십구씩 다는데 이렇게 내가 히트를 켜놓고 가뎀으로 하하호호 하면서 데미지를 막 줬어. 그렇죠? 그럼 가뎀을 주고 나면은 상대가 흰피가 나오면서 상대가 뭐가 되겠습니까? 레이지가 되겠죠. 피가 깎이니까 레이지가 되겠죠? 근데 레이지 상태가 되면은, 자, 가뎀 보세요. 줄어요. 응? 보이시죠? 이때는 어떻게 해주냐? 이때는 이제 상대가 레이지가 되고 어차피 나도 히트가 많이 없는 상황이 되면은 여기서 히트 대시를 눌러주는 겁니다. 히트 대시의 특성이 뭐냐? 상대가 레이지든 아니든 간에 내가 주는 가뎀 플러스 고정 데미지 십을 줘. 이거는 히트 대시의 특성이에요. 상대가 레이지든 아니든 상관이 없어. 필드에서는 이득이 오인데 벽에서는 왕왕 이득으로 바뀌어. 어. 그러니까 마무리로 내가 히트도 없고 뭐 좀 더 설명했지만 뭐 디돈 상태 스매시가 나올 각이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로 뭐 이런 거 이제 래빗 중단을 걸어준다거나 아니면은 리리가 쓸 수 있는 빠른 히트 대시기가 있죠. 왼발 왼손 자이브. 이게 아닌데 이거 이게 자이브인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뭐, 뭐 피콕 그래. 이게 피콕 피콕 왈츠 이걸로 들어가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줘가지고 십팔 이득에서 어? 레이지가 이제 됐으면은 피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 마지막 한 턴 공격 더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래빗이 쓰는 상황이 아까 생으로 쓰는 장면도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와락을 맞추고 딱 걸려요. 어. 보이시죠? 그러니까 와락을 맞추면은 래빗 상황이 무조건 생겨. 어. 와락을 맞추면. 그래서 와락이 존나 사기라는 거예요. 어? 이거 한 다음에 딱 걸리잖아. 어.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 이거 짜증나가지고 안 굴러. 어. 가만히 있어. 해가지고 안 해? 어, 그럼 이렇게 와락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것까지는 너무 복잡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아, 와락 래빗을 걸 수 있는 상황이 많다. 자, 리리 <laughs> 신기술 받은 것 중에서 이거 닐리고 닐리고 많이 안 쓰거든요, 사람들. 나도 많이는 안 써. 근데 안 쓸 수는 없어요. 왜냐, 아까 중단 조립할 때 악마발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backflip 이런 거 얘기했잖아. backflip을 이걸 피하려고 그러면 이거 무조건 걸려. 어. 그러니까 가까이서 닐리고 이러면서 쓰는 게 아니라 중거리에서 쓰는 거예요. 중거리에서. 그리고 어차피 막히고 마이너스 이밖에 안 돼. 마이너스 이면은 리리한테 이득이야. 횡으로 다 피해지거든. 야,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걸 왜 설명했냐? 리리의 히트 스매시가 이 양발이랑 동일 모션이기 때문에, 동일 모션이기 때문에 설명드린 거예요. 음, 그래서 양발을 써줬다가 그냥 뿌리는 거야. 이거, 이거는 뭐 이제 얘 앞 스매시는 정말 돌진이에요. 이제 뭐가 없어. 어. 빨리 돌진을, 그 돌입을 해야 돼. 상대한테. 그때 써주는 거예요. 단점은 상단이고 앉으면은 떠요. 어, 앉으면 뜨는데도 이걸 써야 됩니다. 안 쓸 수는 없어. 왜냐? 뭐 이것만 있습니까? 어차피 들어가는데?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이런 것도 있고, 어쨌든 backflip이라는 무지막지한 돌진 중단기가 있기 때문에, 무지막지한 이게 중단기가 있어가지고 히트 얼마 안 남았을 때, 어, 야, 이제 히트 스매시 나오겠는데? 했을 때 backflip 써버리면은 정말 잘 맞아요. 근데 이제 뭐 리리의 앞 스매시는 그냥 요 정도고, 정말 리리 스매시의 꽃은 이거죠. 이거 말 설명 안 해도 뭐 내가 본, 그니까 리리가 아니라 철권 내 통틀어서 하단 스매시 갑은 얘야. 그 정도냐고? 자, 여러분, 하단 스매시 하면은 통상적으로 막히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사, 십오, 뭐 폴 같은 경우는, 어, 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십이긴 한데 짧고. 자, 근데 리리는 뭐냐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발동 십육이에요. 이거만큼 빠른 애 없는 걸로 알고 있어. 어, 얘만큼 빠른 애. 근데 상단의 피야. 그러니까 일 타 모션이 이걸로 가기 때문에 상단의 피에 안 보임에, 그러니까 존나 빠름에, 그리고 안 흘려지죠? 어. 그리고 삼십구 데미지가 나오는데, 이게 자, 삼십구 데미지면 다른 스매시가 보통 한 사십오, 사십 초반 이렇게 나오는데 조금 떨어지긴 하죠. 일 정도. 근데 얘는 뭐냐?
오케이. 어, 뭐 이런 식으로 콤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개쩌는 고스펙 하단 스매시인데 아프게 못 때려요. 뭔 개소리냐면은, 자, 막은 다음에 마이너스 팔이에요. 어, 전에 말해줬던 거죠. 마이너스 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얘가 디돈 상태 마이너스 팔이긴 한데, 마이너스 팔이란 건 결국 뭘 의미하는 겁니까? 상단을 만약에 때린다 그러면은 안 들어가요. 음, 그러면 이거를 딜캐를 때리기 위해서 얘네들이 중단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중단이 만약에 십사짜리, 십사짜리 딜캐를 칠라 그러면은 바크에 걸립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때릴 수 있는 거는 뭐다? 십삼 중단 기만 확정이야. 어. 십, 마이너스 십삼인데 중단으로 들어가는 기술이어야만 완벽하게 확정이에요.